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지금 스나이퍼 팩토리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승현 테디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혹시 밸런스 게임 아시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빠르게 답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첫 번째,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토마, 토마토 먹겠습니다.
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음식이 아닌 거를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음식인 걸 먹겠습니다.
네. 두 번째, 한 달 동안 스마트폰 없이 살기, 한 달 동안 컴퓨터 없이 살기.
한 달 동안 스마트폰 없이 살겠습니다.
왜 그러시나요?
컴퓨터로 더 많은 걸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 네. 두꺼비 맛 초콜릿, 초콜릿 맛 두꺼비.
이건 역시 음식을 먹을 수 있... 이것도 음식인가? <laughs> 초콜릿을 먹겠습니다. 두꺼비만.
네. 평생 안 자도 안 피곤하기, 평생 먹어도 살 안 찌기.
네, 평생 안 자도 안 피곤하게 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보통 잠을 안 지우고 개발할 때가 많, 많아가지고 그게 재밌어서 더 재밌게 하려고요.
오이 케이크 먹기, 김치 케이크 먹기.
<laughs> 오이 케이크 먹겠습니다. 김, 김치 케이크 별로 안 끌려가지고.
첫 번째는 월 이백 받는 백수, 월 오백 받는 개발자.
월 오백 받는 개발자 하겠습니다.
이유가 네.
이유요? 이유는 개발하면 행복하기 때문에 저는 행복하고 싶습니다.
아,
두 번째는 코드 백업 안 한 상태로 날리기, 계속 오류 뜨기.
계속 오류 뜨기 하겠습니다. 왜냐면 계속 오류 뜨는 것도 잡는 것도 재밌기 때문에. <laughs> 네.
아,
음.
그리고 요즘 너무 시스템 잘 돼 있어서 날릴 리가 없어요, 코드를. 네.
세 번째는 새벽 한 시에 자잘한 장애 다섯 개 발생, 피크타임 근무 중 전면 장애 발생.
피크타임 그거 하겠습니다. 피크타임 전면장애 발생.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왜냐면 피크타임 때 제가 집중하고 있을 때니까 더 문제 해결이 쉬울 것 같아서요. 네.
네 번째는 삼 분마다 꺼지는 컴퓨터로 코딩하기, 한타 치는데 삼 초 걸리는 컴퓨터로 코딩하기.
전 삼 분마다 꺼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장이 잘 돼 있으니까.
아,
네. 근데 너무 느리면은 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아, 음,
다섯 번째는 구글링 없이 개발하기, 복붙 없이 개발하기.
똑같은 질문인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아, 네. 그러면은,
본인이 기존에 하셨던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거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구글링을 하겠습니다. 전 제 코드를 신뢰하지 않아요.
<laughs> 여섯 번째는 플러터로 웹 만들기, 플러터로 앱 만들기.
전 플러터로 앱을 만들겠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죠?
일단은 플러터 웹은 일단은 아직 좀 더 개발이 돼야 되는 상태이고 앱으로 충분히 많은 걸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좀 더 안정돼 있는 앱을 만드는 걸 하겠습니다.
음. 일곱 번째는 탄탄한 포트폴리오, 실무 인턴입니다.
탄탄한 포트폴리오가 되게 중요하고 시- 또 실무할 때도 실무도 중요하고 둘 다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어, 근데 반드시 하나를 골라주셔야 합니다.
선택, 선택 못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아쉽지만 밸런스 게임에서 선택지를 고르지 못하셨기 때문에 밸런스 <laughs> 게임은 끝이 났고요.
네네.
아, 사실 원래 뒤에 더 재밌는 질문이 있었는데 아쉽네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럼 개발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플러터 강의를 진행하고 계신데 그 해당 강의를 구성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우선은 플러터는 진짜 강력한 그런 무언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코드 베이스로 여섯 개의 플랫폼에 어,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진짜 그 개발자의 상상력을 전부 다 어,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레임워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플러터를 만나게 됐을 때 사용자들도 분명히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만들 수 있겠다. 이걸 통해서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열심히 네, 강의를 좀 기획하게 됐습니다.
커리큘럼을 구성하실 때 가장 고려했던 부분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우선은 난이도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그리고 난이도를 어떻게 높고 낮음을 정할지에 대해서 되게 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플러터 자체가 난이도가 쉽지만 그래도 또 현업에서 쓰는 기술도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어, 쉽진 않지만 어, 또 어렵게 만들고 또 어려운 것도 쉽게 만들고 하는데 시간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본인이라면 어떤 방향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 것인지 조언해 주실 수 있나요?
어, 기존 그 부트캠프나 기존에 있었던 그 교육과정들 보면은 되게 똑같은 포트폴리오를 많이 만들곤 합니다. 근데 어, 특히 플러터를 배울 때는 진짜 모든 상상력을 동원해서 내가 진짜 만들고 싶었던 서비스 이런 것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누가 정해줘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만드는 게 가장 실력 범위도 좀 활동할 수 있고 확대할 수 있고 좋은 걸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나이퍼 팩토리만의 차별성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은 음, 일단은 진짜 내가 인생에 손꼽는 기억에 남는 그런 열심히 어, 할 수 있는 시간을 또 제공하는 것 같아요. 그런 기회를 제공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어, 만약에 내가 개발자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은 일반 똑같은 부트캠프나 똑같은 포트폴, 포트폴리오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진짜 특별하게 성장을 해야 됩니다. 그 성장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스나이퍼 팩토리고, 거기에 준비되어 있는 저희 이십사 시간 멘토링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뭐 포트폴리오를 원할 때 백엔드 서비스를 대신 만들어준다든지 등의 여러분들이 훌륭한 개발자 성장할 수 있는 요소가 되게 많으니까 꼭 여러분들도 한번 쉽게 들어와서 여러 개 나가고 훌륭하게 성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비 개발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laughs> 음, 공식 문서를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보통 이제 막 구글링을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구글링을 했을 때 뭐 네이버 블로그나 뭐 티스토리 블로그를 많이 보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진정한 우리 좋은 개발자가 되려면은 공식 문서를 먼저 확인하고 그거를 좀 공부하신 다음에 다른 개발자들 그 블로그 포스트를 좀 확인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비 개발자가 있으시다면은 음 먼저 한글 문서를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공식 문서를 먼저 한번 읽어보는 거를 저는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스나이퍼 팩토리를 이제 앞으로 드, 들을 수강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수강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것보다 수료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를 고민을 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각오를 그만큼 하셔야 되고, 예, 난이도가 그만큼 높- 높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열심히 또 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수료 자체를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렇게 각오를 좀 가지시고 큰 각오와 함께 포부를 보여주시면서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훌륭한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은 확실하니까요.